가자!가자! 하늘궁영성TV 김종미입니다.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김덕분입니다. <laughs> 덕분.
김가쁜 씨요? 김덕분 천사님이요?
네네.
예, 어디서 오셨어요?
네네. 서울 개포동.
개포동이요? 어우, 먼 데서 오셨네. <laughs> 그래도 하늘궁에서는 가까운 거지 지방에서도 많이 오시는데. 근데 우리 허경영 시인님은 어떻게 알게 되셨어요?
2018년 6월 말에, 6월 중순에 우리 남편이 쓰러졌어요. 그래서, 삼성병원에서는 더 심해지면 심해지지, 좀 좋아지지 않는다고 하니까 심란해서 유튜브 보다가, 예, 오게 됐어요.
쓰러진 병명이 뭐죠?
뇌졸중.
뇌졸중? 뇌출혈이 아니라 뇌졸중?
네. 네.
비슷한 거죠?
네네.
아, 그러면 뭐 수술을 하셨나요? 시술을 하셨나요? 안 하셨나요?
못했죠.
안 한 상태에서 시인님을, 아, 그 정도로 심각해졌어요?
예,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예, 예.
평상시에 증상은 없으셨고요.
평상시에도 옛날에 이제 군대 갔다 와가지고 뇌종양 수술을 받았기 때문에, 예, 후유증이 심했던 거죠.
그러시죠.
예.
그럼 약을 드시고 병원에는 꾸준히 다니셨던 단계이셨겠네요.
그쵸. 예.
아, 제가 아시는 분들 이제 그런 상태라서 제가 여쭤보는 거예요.
예.
그래서 시인님은 이제 유튜브 보고 아시게 돼서 그 남편분하고 같이 오셨나요?
네. 네. 근데 처음에 예약을 했는데 우리 남편이 안 간다고 그러더라고.
네.
그래서 나도 믿기지는 않지만 이분이 공인이신데 거짓말할 리는 없다.
네네네.
예, 한번 믿자야 본전이니까 한번 가서 에너지를 받아보자.
그게 18년도에?
예, 예, 2018년도에 이제 6월 말에 왔어요.
영상을 몇 번 본 상태에서, 그죠?
한 3번 정도?
세 번 정도 보시고.
예, 3편 보고.
네. 그럼 전에는 뭐 특별히 믿는 종교 있으셨던
예. 저는 SGI 한국 불교의 남묘호렌게교.
남녀랭개비. 아, 그런 분도 많이 오세요.
예, 예, 예,
이쪽에서 저희가 인터뷰하니까. 아, 그래서 예약을 해서 오셨는데, 아, 그 다음 결과가 어떻게 되셨어요?
네. 네. 강연 중에 신인님께서 나와보라고 그러시더라고요.
네.
그러면서 에너지를, 예, 예, 네, 네, 네.
미리 말씀을 안 드리셨는데, 시인님이 딱 알아보시고, 처음 왔다고 하시니까 나와보러 가신 건가요? 아, 네. 네.
근데 이제 우리 남편이 이제, 예, 제가 신인님이 신기하게 보인 거는 뭐냐면 우리 남편이 30분마다 화장실을 가는 사람이거든요.
아,
그랬는데 앞에다가 앉혀놓은 거예요. 잘 일어나지도 못하고 허리 중심도 못 잡고 그리고 잘 걷지도 못하는데 사람들이 여러 명이 붙잡아다가 앞에다 앉혀놨는데 그때 사람이 많이 와간, 진짜 사람이 빼곡히 앉았는데 화장실 간다고 하면 너무 걱정이 되었는데, 아니 이 사람이 화장실 간다는 소리를 안 하는 거예요.
걱정되셨겠다. <laughs> 네. 어머, 어.
신우님께서 강연을 하셔도 안 하신다고 하고, 강연 중에 치료를 회복을 시켜주셨는데 눈빛 에너지 받아가지고 회복을 시켜주셨는데도 화장실 간다는 소리를 안 해가지고 제가 신우님 강연 보면서도 마음이 조마조마해서 허경영 허경영을 계속 마음속으로 외쳤어요.
네. 네네네.
끝나고 제가 에너지 받고 그러고 났는데 화장실 간다고 그러더라고. 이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
네. <laughs> 음.
물론 마음이 편해져서 그랬는지는 모르지만 이게 너무 신기해요.
음. 음.
집에서는 30분마다 한 번씩 화장실을 갔거든요.
음. 그러니까 하늘궁 자체가 요 안에 들어서는 순간 모든 시인님 에너지가 바로 이렇게 저희가 이렇게 받는다 그럴까?
네. 네. 네.
그래서 그럴 수도 있고.
네. 네.
그러면 이제 에너지를 시인님이 주셨을 거 아니에요?
네.
어떻게 되셨나요, 그럼?
그리고 이제 그렇게 걷지를 못했는데 신님께서 에너지를 주시고 그 즉시 걷게 되었어요.
증상을 말씀드려서.
안 드렸어요.
안 드린 상태에서 시인님이 알아보시고.
예. 예.
아.
그래서 거기에서 강연장에서 난리가 났어요.
2018년도 그럼 토요 강의 몇 회신지 기억하세요?
회복된 에너지로. 그게 48회인가?
38회? 48회.
48회인가?
초창기네요, 그럼? 아, 한번 보면은 나올 수도 있겠다.
네, 기억이 잘 안 나네. <laughs>
그러고 나서 그러면 그 남편분도 같이 오시게 됐나요?
네. 그쵸. 그리고 계속 일주일에 한 번씩 올 때마다 좋아지는 거예요.
예, 예. 올 때마다, 자주 오실 때마다.
예, 강연 보고 신우님 에너지 받고 갈 때마다, 그 전에 군대 갔다 와가지고 뇌종양 수술 받아가서 후유증이 심각했거든요.
아,
근데 왔다 갈 때마다 여기가 좋아진다.
어머.
팔이 좋아지지 않으면 그 다음 주에는 다리가 좋아지고 그 다음 주에는 심각했어요.
원래 좀 몸이 안 좋으셨나 보다, 많이. 심각했어요.
예.
아,
언어장애도 심각했고 그랬는데, 예.
언어장애. 그치, 뇌졸중 그런 거는, 그죠? 언어도, 그죠?
예, 근데 지금은 말도 잘하고,
억누라고 그러니까. 다 회복을 하신 건가요?
예.
그러면 2018년도면 우리 시인님께서 축복하고 명패를 주시는 단계가 아니셨는데, 아, 그런데도 그렇게 효과가 있으셨네요. 그죠?
그쵸. 그리고 이제 축복을 하고, 아니, 명패부터 했어요. 백국명패.
아, 처음에는?
백국명패부터 했는데, 저부터 마음이 늘어지게 편하더라고요.
아, 편하시고.
예. 마음이 늘어지게 편하더니 우리 남편이 잠을, 코골이가 굉장히 심했는데 잠을 새근새근 자더라고요.
아, 그게 시인님 만나신 지 몇 번 만에 그렇게 되셨죠?
그게 한 1년?
아, 계속 꾸준히 만난 결과?
네, 그쵸.
음.
그러면서 간질을 안 하게 됐어요.
아, 간질도 있으셨어요?
네, 지금까지는 간질을 안 해요.
아, 음, 음.
아직도.
그러면은 이제 이렇게 시인님을 통해서 이제 시인이라는 존재를 확인하셨잖아요.
네.
예, 주변 분들한테 이제 우리 시인님을 또 홍보하시를 많이 하실 거 아니에요. 이제 예전에 남녀 호랑개비 그런 분들을 많이 이렇게 가가호 방문하면서 많이 홍보를 하러 다니시더라고요.
네. 네. 네.
그 주변 사람들한테 말씀드리니까 어떻던가요?
이제 그 남녀호랑개교 하는 사람들은 내가 요주의 인물이 된 거예요.
갑자기 나 빠져나가니까.
왜냐면, 예, 그러면 저한테 전화 오면 받지 마라.
<laughs>
만나지도 마라. 그러면 이렇게 같이 같은 그 장소에 살아도 이웃들이 나를 도망가요.
이단 취급했어요. <laughs>
그냥 말도 안 하고, 그렇게 친했던 사람들이 말도 안 하고 이렇게 막 다니니까 서운했고.
지금도 그 사람들하고 이제는 인연을 맺을 필요도 없는 거고, 그죠?
예.
근데 아까 잠깐 듣기에는 그 계통에 계셨던 분이 어떤 한 분이 말리러 하늘궁에 오셨는데 그분이 오히려 이제 몸이 나서 지지자가 된 사연이 잠깐만 말씀해 주시겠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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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고양시에서 제가 이제 그 천식이 있어가지고 산 밑에 가서 한 4년 살았거든요.
네.
거기 살면서 그 SGI 활동을 엄청 열심히 했어요. 하는데 같은 동갑내기가 네, 내가 여기 와서 우리 남편이 쓰러졌는데 에너지 받고 나왔다. 그래서 나는 이제 남녀호랭개교 안 하고 여기 와서 허경영 신인님 하시는 강연 봉사활동을 하고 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한번 여기 와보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나보고 그러지 말라고 그러면서 나를 말리려고 여기 하늘궁을 찾아왔는데 못 만나고 그 여기서 이제 보좌관 그분한테 하늘궁에 대한 설명만 듣고 그리고 내려가면서 그렇게 몇십 년 동안 앓았던 목 디스크가 내려가는 도중에, 걸어서 내려가는 도중에 우두둑 하더니 그 통증이 없어져서 나았다고 허경영 총재님 좀 한번 뵙게 해달라고 해서.
설명을 듣고. 나와버렸어? 참 신기하네. 예, 예. 네. 그러니까. 아, 만나 뵙지도 않았는데.
네. 지금은 그 사람이 더 <laughs> 열심히, 예.
열심히 하세요? 열심히 나오세요? 아, <laughs> 아유, 하여튼간에, 그러면 시인님은 이제 알아뵙고 이제 축복도 명패도 받으셨을 거 아니에요.
<laughs> 예.
물론 불로수도 먹고 불로유도 만들어 드시고, 집안에 변한 어떤 그런, 어떤 변화가 있었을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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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경제적으로도 이제 넉넉해졌지만, 그것도 그거지만 우리 남편이
네. 네. 네.
머리에 후유증이 있었는데, 어떤 후유증이냐면
네. 네.
이 사람이 더운 걸 너무 못 참는 거야.
더운 거.
예, 뇌종양 수술로 인해서 후유증, 예, 수술, 아니, 그 뇌종양 수술 받았을 때, 받고 나서 후유증이 어떤 게 생겼냐면, 더운 걸 너무 못 참는 그런 후유증이 있었어요.
음. 아, 수술을 하셨구나, 그래도. 받았을 때. 음, 음, 음.
그래서 겨울에는
네네. 어, 예.
혼이불 천 한 장짜리를 덮고 자고,
여름 이불을 덮고 자고.
그리고 난방도 못 틀게 하고, 그런 상황이었었는데, 그리고 또 6월 달만 되면 이제는 올 여름은 어떻게 지내야 되는지 걱정이다고 이럴 정도로 항상 여름만 되면 걱정을 했거든요.
음,
걱정을 했는데, 내가 그러면 에어컨을 틀면 되지 그렇게 했는데,
아,
블루유를 마시고 그 후유증이 싹 사라졌어요.
헉? 분류를 어느 정도 드셨어요?
이 사람이 아침, 점심, 저녁 꼬박 먹었어요.
어. 그럼 하루에 한 병 드셨나?
그쵸. 하루에 한 병.
하루에 한 병을 며칠간 드신 거죠?
하루에 한 병을 나랑 같이 마셨어요.
아, 두 분이서 하루에 한 병을?
예, 아침, 점심, 저녁을 같이 마셨어요.
그거를 한 며칠 정도?
며칠이 아니고 6개월 마시니까 그 증세가, 예.
몇 개월 정도? 그러면 그 당시에는 분류가 만든 지 얼마 안 된 분류를 드시고 그러셨어요?
처음에는 분리시킨 거를 만들어 먹고, 그때는 잘 몰랐는데 분리시키지 않은 걸 먹고 한 6개월 먹으니까 그런 증세가 싹 없어지고, 그리고 잘 일어날 때도 잘 못 일어났는데 벌떡 일어나는 그런 힘이 생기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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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음. 아,
휠체어에서 벌떡
아, 휠체어를 타셨어요? 음, 음,
일어나지더라고. 지금은 블루스를 마시잖아요.
그쵸. 그럼 두 가지 다 드시는 거죠?
광천수.
블루에 블루스?
그걸 마시니까 더 좋아져가지고, 예, 이게 움직임이 굉장히 편안해졌어요.
음, 더 좋아지죠. 음. 그러면은 아까 시인님 처음 아련했을 때 2018년도에 그 당시에는 뇌종양 수술을 안 하셨어요? 아, 한 상태에서 시인님을 알아, 안 한 상태에서 시인님을 알아가면서 점점 나아가면서 수술은 중간에 하신 거네, 그럼?
그때, 아니, 그때는 안 했었어요. 예, 예. 아니요, 옛날에 한 거예요.
아, 옛날에 했던 게 이제 재발된 식으로.
예, 예, 옛날에 했던 게 재발돼가지고, 예.
옛날에. 음, 하여튼 지금은 결과는 다 건강하신 거죠?
그쵸.
아, 그러면 이제, 아, <laughs> 그 시인님 못 알아보시는 분한테 여전히 홍보는 잘하고 계셔요?
지금은 신바람 났어요. 예.
근데 뭐 알아들으세요? 못 알아들으세요?
아, 지금도 좀 그러는 사람이 있는데 그래도 많이.
음. 많이 이제 영상을 보라 그래야지 우리가 말로 한다고 뭐 될 것도 아니고.
예. 예.
그래서
그리고 제가 이렇게 홍보를 해보니까 사람들이 허경영 신인님이 똑똑하고 대단하신 분이다라는 건 알아.
네. 음. 알고 있죠. 아는 사람은 알죠.
근데 영성으로는 그분들은 좀 이해가 안 간다고 하더라고요.
음. 영성.
영성 쪽으로는.
아,
예. 그런 상황이더라고요.
네.
근데 어떤 분은 또 이분이 특별하다고 이야기하더라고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이제 엉뚱한 모르는 사람은 아예 강연에 관심도 없고 이분의 안티 이런 사람들은 그냥 나쁘게 아예 보지도 않고 나쁘게 말하고, 조금이라도 관심 갖고 영상을 보신 분들은 호전적으로 얘기하고, 그죠?
그런 분도 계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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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반응이 좋고 그렇죠. 그러면 시인님을 못 알아보시거나 이러신 분한테 특별히 하신 말씀은 없으세요?
못 알아보시는 분한테는 신인님 강연을 보시면, 예, 예.
그죠. 강연 보는 게 최고죠. 강연만 보고도 낫는 사람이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인터뷰 해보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어떤 분이 이런 분이 계셨어요.
네.
허경영 강연 이거를 보잖아요. 내 눈을 바라봐.
네. 아, 그렇죠.
이 영상이 있었어요. 그 전에 항상 그 영상이 나왔었거든요.
노래도 있었고. 네.
그 영상을 자기가 봤는데 우주가 보이더래요.
아.
그러면서 총재님 좀 뵙게 해달라고. 그때는 총재님이었잖아요.
그쵸. 그 당시에 시인이라고 말씀 안 하셨지.
지금은 예, 예,
점차적으로 인간들한테 알리는 단계에 있어서 이제 시인이라고, 그래서 최근 1, 2년 사이에 말씀하신 거죠.
예,
어?
예, 예, 그분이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당시에는 안 하셨죠. 아, 그러셨어요. 근데 그게 이제 시인님을, 저희가 똑같은 시인님을 이렇게 바라봤을 때 어떤 분한테는 막 빛으로 보이고, 또 아까 말씀하셨던 시인님 뵀을 때 어떻게 보이셨다고 하셨죠?
예, 예. 나는 처음에 정말 우리 남편이 쓰러진 것도 쓰러진 거지만 신인님 눈이 그렇게 보고 싶었어요.
네. 아, 눈빛이, 오.
예, 왜냐면 어떻게 신인님께서 영상통화로 해외 사람을 고치시는지 그게 너무 신기해가지고 눈이 그렇게 보고 싶어서, 예, 그 강연 끝나고 신인님 이제 눈을 보기 위해서 눈을 안 감았어요.
네. 그러게, 그쵸. 그런 게 아주, 에너지로 고치시니까. <laughs> 아. <laughs> 네.
봤는데 눈 동자가 없는 거야.
눈동자가 안 보여.
네, 눈동자가 안 보이고 눈동자가 왜 눈이 넓어.
아, 없어. 맑다고요.
넓어, 넓어.
젊다고. 어머나.
넓고 회색빛인데 기포가 있는 것처럼 그렇게 눈동자는 없고 너무 넓은 거예요.
<gasps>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사람마다 에너지, 우리도 에너지라 그러죠.
예.
에너지로 만들어졌다 그러지, 빛으로.
예.
그러니까 에너지가 높으시니까 그렇게 보이시는 거고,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무작정 시인이 보고 싶은 거지, <laughs> 보셨다 그래서 뭐 에너지로 빛으로 보이거나 이러진 않으셨거든요.
예.
그냥 여기 천사님은 에너지가 높으시니까 남하고 틀리게 보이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저기 뭐야, 너무 아름다운 풀잎과 같은 아름다운 색깔이 쏟아져 나오는데 에너지 주실 때 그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
어, 그러니까. 그걸 보신다는 게 참 대단한 거지.
그렇게 신부님 또 이렇게 안으면 우리 에너지 받을 때 이거 안아주시기도 하시잖아요.
그게, 예, 예, 예. 네네, 네네, 네.
사람 느낌이 하나도 없어.
그래요? 어머나, 느낌이 참 신기하다.
이게 너무 신기해요.
<laughs> 예, 예.
이게 사람을 우리는 접촉을 하면 사람 느낌 다 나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근데 신부님은 사람 느낌이 없어요.
아, 그러세요?
그러니까 나만 그런 게 아니고, 예, 다른 사람한테도 물어봤어요.
아, 많은 사람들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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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나만 이렇게 느끼나, 내가 이상한가, 내가 정신이 이상한가, 막 이런 생각도 해봤거든요.
아니요. 특별히 에너지가 높으시니까 그래.
근데 다른 사람들도 많은 거를, 예, 느끼고 계시더라고요.
음, 예. 음. 하여튼 여전히 오실 때마다 우리 시인님이 에너지 주시면은 막 떨리죠.
예. 예.
<laughs> 기쁘고 떨리죠. 볼 때마다. <laughs> 하여튼 예, 인터뷰 하여튼 좋은 내용 감사하고요.
<laughs> 너무 좋아요. 예. 네.
나중에 또 좋은 체험담 있으시면 다시 한번 인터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허경영 감사합니다.
<laughs>